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어, 지난주에 예, 저희 안경원에 이제 방문을 한번 주셨었는데요.
예, 예,
어, 어떤 일 때문에 저희 안경원에 방문 주셨는지 어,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오랜만에 그 코로나 이후로 계속 고- 공을 못 차다가 이제 사 년 반 만에 뒤늦게 풋살이 하고 싶어져 가지고 예, 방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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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풋살. 예, 좋죠. 네. 네.
예,
일반 안경을 쓰고도 사실 풋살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 콘택트 렌즈를 쓰고도 풋살을 하시는 분들도 더러 계신데요.
예, 예,
예, 근데 여기까지 찾아오신 데는 어떤 목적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요.
예.
어떤 일이 더 중요했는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어, 크게 두 가지였는데요.
네.
처음에는 이제 렌즈나 안경의 경우는 안경은 위험하고 렌즈는 뺄 때, 뺄 때 불편함이 있고 이제 눈이 건조하다 보니까 예, 눈의 부담을 줄여주면서 특히 이제 헤딩을 할 때도 이제 미간이 아프지 않은 이제 좋은 고글을 찾고 싶어서 이제 이- 왔습니다.
네. 콘택트 렌즈 뺄 때죠. 네. 맞아요. 바람 맞으면 건조하죠. 네. 아,
또 다른 하나는 이제 과거에도 이제 고글을 착용할 당시에 이제 그 검색했던 곳이 이곳 스타 안경원이었기 때문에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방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예. 아, 예전에도요. 아, 그러셨네요. 맞아요. 말씀 주신 가운데 사실 뭐 축구용 또는 풋살용 스포츠 안경은 종류가 몇 가지가 있는데요.
예, 예,
어, 그 종류는 사실 착용자의 얼굴형에 따라서 충격을 어떻게 분산을 시킬 수 있을지 그 구조가 여러 가지 있어서 저희도 준비를 몇 가지를 해놨는데요.
예, 예, 예,
지금 쓰고 계신 것하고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것이 종류가 실은 같은 종류 컬러만 다른 건데요.
예, 예.
어떻게 좀 써보시니까 충격을 받았을 때 코 부분 아니면은 옆 부분 아니면 전면부에 이제 부담이 좀 적고 분산되는지 혹시 아까 확인해 보셨나요?
어, 처음에 오자마자 이제 구매할 때부터 뭐 부끄럽지만 직접 미간을 이제 눌러보면서 확인을 했었어요.
네. 네.
헤딩하듯이 했는데 어, 확실히 이 미간 쪽에 부담을 안 주는 거를 많이 느꼈어요.
그러죠.
여러 번 이제 마치 충돌 테스트 하듯이 했- 했는데 헤더에 부담도 없고 ventilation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벤, 시야 그 습기에도 걱정이 없고 예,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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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사실은 축구나 아니면은 달리기 또는 족구 이런 빠른 움직임을 감각적으로 해야 되는 스포츠를 하게 될 때 시야 확보는 상당히 중요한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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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ventilation을 통해서 어, 활동하다 보면 사람 열기가 발생되잖아요.
예.
외부 공기와 내부 공기가 달라서 생기는 김서림을 열기 배출을 통해서 좀 맑은 시야를 드리려고 하는데, 간혹 어떤 분들은 이 ventilation 된 것이 이 축구 또는 어, 족구 또는 농구, 야구를 하게 될 때 시야 걸리적거림이 생겨서 불편하지 않을까, 이런 걱정하시는 분들도 좀 더러 계신데요.
예. 예. 예.
직접 어, 저하고 아까 볼 드리블도 잠깐 좀 해보셨는데 어, 이제 착용을 해보시니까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예. 예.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ventilation으로 인한, 인한 시야 제한은 없습니다.
네. 아,
예, 저도 ventilation을 이제 크게 타공을 하다 보니까 이, 예, 시야 제한 부분을 예상하고서 눈을 이제 움직여 보고 했는데, 예, 그런 부분들이 전혀 없이 예, ventilation이 잘 되었기 때문에 예, 굉장히 편안하게 이제 공을 찰 수, 공을 찰 수 있는 이런 이제 편안한 안- 안경을 착용할 수가 있게 되었죠.
네, 예, 예. 이렇게 타고 딱 해놨죠. 예. 네.
예.
맞아요. 실은 저희도 이제 실제 축구 또는 족구 이렇게 하신 분들이 오시게 되면 저희가 실제 공을 준비를 해놓고 드리블을 해보셔도 된다 싶을 정도로 자신감 있게 추천드리는 부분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음. 예. 예. 예.
첫 번째는 ventilation으로 인한 시야 방해가 거의 없습니다.
예.
하고, 두 번째는 시력이 안 좋은 경우에는 이 고글 자체가 이제 안경처럼 평평하지 않고 약간 굴곡이 있잖아요.
예.
커브가 있다라고 표현하는데, 커브에 따른 이제 굴절 왜곡 현상이 많이 느껴지지 않도록 커브 설계를 직접 맞춰가지고 직접 넓은 시야를 쉽게 바라볼 수 있도록 해드리는데, 그 부분 아까 혹시 느껴보셨는지 궁금한데 어떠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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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렌즈가 좋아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그 경기를 이제 뛰다 보면은 이게 눈이 금방 적응이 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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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죠.
예.
커브 설계를 하게 되면은 공을 이제 보면서 우리가 또 그라운드를 막 이제 달리고 이럴 때 공간을, 공만 보는 건 아니잖아요.
예. 예.
넓은 시야를 좀 편안하게 보시는 데 도움되고자 이제 해드리고 있는데요.
예.
그런 부분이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 혹시 잠시만요. 우리 저기 축구 앉아 계시면은 아, 축구공을 가지러 갈게요.
예. 예. 예.
저희가 이제 당구를 어, 하실 때 편하게 보실 수 있는 분께는 당구공을 통해서 직접, 또는 탁구를 어, 치는데 잘 안 맞다 하는 분은 탁구공을 통해서 또 초점 잘 맞추도록 해드리는데, 이 축구공을 보통 드리게 되면 많은 분들이 아까처럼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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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괜찮네요. <laughs> 이렇게 구입하시는데 고객님도 아까 보시니까 막 한 열 번 이렇게 부딪혀 보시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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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실 그렇게 해보는 것이 실제 본인에게 잘 맞는지 어떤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라서 저희가 준비해 놓고 있는데, 안경원에서 사실 이런 거를 가지고 고객님께 직접 체험을 해보세요 이렇게 하는 거는 어떻게 느끼신지 좀 궁금한데 어떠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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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체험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아,
왜냐면은 고글을 이제 구매하는 사람들은 이 헤딩이라든지 좋은 퍼포먼스를 내고자 하는 의욕이 강하기 때문에 또 공이 이제 탄성이 있기 때문에 공이 이제 이마에 눌리다 보니까 직접적으로 확인을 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죠, 그죠. 맞아요. 맞아요. 일반 안경으로 만약에 이걸 딱 부딪히게 되면 안경이 깨지고 피부도 다치고 경기도 뭐 진행도 안 될 뿐더러 위험하잖아요.
예. 예. 예.
그런 데서 저희도 직접 이렇게 막 부딪혀보고 어 정말 괜찮구나, 이탈감이 없구나, 이런 걸 확인하고 이제 드리고 있는데 그런 부분이 잘 전달되어서 참 좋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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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혹시라도 어, 축구를 또는 족구를 좋아하시는데 이런 고글을 경험 못 해보신 분들도 사실 많다고 보거든요.
예. 예.
그런 분들에게 혹시 조언을 좀 한마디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직접 경험을 딱 해보셨을 때 일반 안경을 또는 콘택트 렌즈를 쓰시고 축구를 임했을 때, 그리고 이제 이렇게 안전함이 보강되어 있는 안경, 그리고 ventilation과 어, 커브 조정 도수를 맞췄을 때 축구를 했을 때 결과가 좀 다를 수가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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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생각해 보셨을 때 좀 어떤 점이 좀 나을지, 좀 장점이 있을지 한번 말씀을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예. 어, 이제 안경, 일단 일반 안경은 착용하지 않는 게 그 같이 공을 차는 상대방을 위해서, 위해서라도 그리고 나 자신을 위해서라도 착용을 하지 않는 것이 기본이고, 렌즈의 경우도 추천을 하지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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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콘택트 렌즈죠.
예, 콘택트 렌즈도 추천을 하지만 콘택트 렌즈는 이제 아무래도 눈의 부담을, 피로감이라든지 렌즈 착용에 익숙하지 않은 경우가 있다 보니까 무엇보다 이제 직접 고글을 구매하셔서 직접 확인을 해보시고 그 시야라든지 이제 그 이제 공을 이제 헤딩을 했을 때 타점들을 직접 확인하시는 게 눈에 부담하고 기능적으로 운동을 즐기는 데 있어서 가장 좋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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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죠. 말씀 너무 잘하시네. 저희 막 대사를 드리고 하는 것도 아닌데, 어, 짧은 시간이지만은 그래도 소중한 의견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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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번 영상이 시력은 좋지 않은데 운동을 하신 데 있어서 좀 더 안전함, 그리고 좀 더 안경 쓰다가 이제 흘러내리거나 날아가면 경기가 안 되는데 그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께 많이 도움이 되겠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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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인터뷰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네.